생명공학 이런 것, 이런 산업들이 발달하다 보니 어떤 일이 생겼나요? 진단도 잘하고 이래가지고 결국은 어때요? 수명이 연장이 됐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은 전부 다 백 세 시대 그러면 기분이 좋은가요? 별론가요? 표현을 한번 해줘봐요. 나 백 세 시대라서 기분 좋다 손 한번 들어봐요. 어, 손 내리시고, 어, 좀 평균적으로 다 젊은 친구들이 손 들었어요. 아, 백 세 시대 썩 유쾌하지 않다 손 들어봐요. 어, 봐, 형님 누님들이 손 많이 들었어. 이유가 뭐죠? 어, 건강이 따라주지 않을 것 같아서. 뭘 봐서 그걸 알죠, 우리? 우리 부모님. 지금 팔십에서 구십 왔다 갔다 이렇게 되시는 이런 분들의 삶을 보면 어때요?
병원, 병원 다니는 일이.
이게 삶의 질로 따져보면 어떨까요? 하, 이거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 그렇죠?
예.
안 아프고 돈도 있고 살 수 있으면 뭐 백 세 아니라 백오십이면 또 어때? 그렇죠? 근데 아프면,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주변에 봐요. 혹시 여기도 여러분 부모님을 요양병원 같은 데 모시고 계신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삶이 삶이 아닌 상태로 가는 거는 별로다. 그래서 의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단순 수명 연장은 우리한테 의미 없다. 음.
건강 수명이 중요하다.
음, 건강한 수명이 중요하다. 그러면 건강한 수명이 왜 중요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는데, 먼저 인간의 수명이 이렇게 수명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달해 왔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어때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 아까 말씀드렸던 의과학의 발달로. 어. 그러면 제가 이거를 뭐를 보여드리려고 하느냐. 불과 백 년 사이에, 불과 백 년 사이에 어때요? 거의 두 배로 늘어났어요. 앞으로는 더 늘어날지도 몰라요. 그렇죠? 어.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제가 뭐를 말씀드리냐면 삶의 질이 점점점 나빠지고 있다. 여기에 뭐라고 표시되어 있나요? 유병기간. 유병기간의 의미가 뭐죠? 병을 달고 사는 기간, 이런 말이에요. 그럼 일정 나이가 돼서 병이 오면 그 이후로는 병을 고칠 수가 거의 없는 상태로 많이 유지가 되죠. 그럼 유병기간은 길어지는 게 좋아요? 짧아지는 게 좋아요? 짧아지는 게 좋죠. 그런데 우리 수명이 늘어나면 유병기간은 길어질 수밖에 없다. 이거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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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계청의 통계표에서 보면요, 어, 유병기간을 남자는 이천십이 년도에는 육십오 세에 처음 병이 왔어요. 근데 분명히 요 앞장에서 뭐를 봤냐면 의과학이 엄청 발달했어요. 그러면 처음 병이 오는 기간이 평균적으로 나이가 당겨져야 돼요? 뒤로 밀려가야 돼요? 뒤로 밀려가야 되죠. 그런데 이 통계는 지금 뭐를 보여주는 거예요? 남자는 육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로 당겨지고, 이게 뭐예요? 육십육 점 오 세에서 육십사 점 구 세로 일 년 정도가 남자든 여자든 다 당겨졌어요. 불과 몇 년 사이에? 육 년 사이에. 이건 무슨 아이러니냐고요. 분명히 먹는 거 좋아졌고요. 부자 됐고요. 의과학 발달했고요. 근데 왜 질병이 시작되는 나이는 점점 빨라질까? 우리가 원컨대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뒤로 밀려가야 돼요. 그렇죠? 기간이 늘어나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뒤로 수명이 더 늘어나면 어쩔 수 없이 늘어나는 거는 인정을 하되 출발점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뒤로 밀려가야 된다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때요? 이런 통계를 우리는 접하고 있잖아요. 국가통계청에서 만든 거예요. 그럼 나는, 나는 통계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평균이 그렇다고 나도 이 평균에 들어가야 될 건지 아니면 어떻게 해요? 나는 이 평균보다 뒤로 들어갈 건지는 누구의 선택이다? 나의 선택이다, 이런 말입니다. 어쩌면 옛날엔 약 안 먹었는 거를 지금 약을 줘가지고 이런 통계도 당겨졌을 수도 있어요. 옛날에 어때요? 뭐 어지간한 혈압이 조금 높아도 혈압약 처방 안 하고 살다가도 요즘 어때요? 조금만 문제 있으면 혈압약을 팍 처방해버리거든. 얼마든지 식이요법이나 운동을 통해도 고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약에 의존해서 살아요. 여기 보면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요, 티토누스의 덫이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면요, 로마 신화에 나오는 얘기인데 우리식으로 할게요. 제가. 얘가 아주 항상 젊고 예쁜 여성들하고 평생을 살고 싶어서 나날이 정한서 떠놓고 기도를 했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내가 오래오래 사, 살, 살도록 해주시와요. 매일매일 어떻게 빌었다고요? 간절히 빌었어요. 그랬더니 신이 그 너무 감동을 받은 나머지 그냥 수명을 팍 길게 해줬어요. 그때 나이 평균 오십 살밖에 못 사는데 이 사람만 팔십까지 살게 해줬어요. 얘가 뭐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이 티토누스의 덫이라는 것은 수명은 늘어났다, 삶의 질이 꽝이다. 늙고 병들고 나니까 그 누구도 쳐다보지 않더라.
그래서 덫이라 그랬어요. 수명은 길어졌어요. 삶의 질은 꽝이 돼버렸어요. 그걸 오늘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봐요. 그리고 우리는 어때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어, 재료를 생산하려고 모인 사람들이잖아요. 맞아요? 어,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할 때 뭐를 했어야 됐어요? 그냥 오래 살게 해달라 그래야 됐어요? 건강하게라고 해야 됐어요. 근데 그 건강하게는 신이 도와주는 건가요? 자기가 하는 건가요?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 점을 우리 염두에 두고 이 시간들을 가지고 여러분이 농업인대학도 쭉 진행해 나갔으면 좋겠다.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 수명이 길게 늘어나고 국민건강보험공단처럼 육십오 세가 넘으면 통계처럼 구십 퍼센트가 약을 먹고 있더라. 이 통계 안에 구십 퍼센트가 들어가니까 나도 거기에 들어가지 뭐. 이거보다는 어때요? 십 퍼센트에 속할 수 있는 노력을 합시다라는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그 노력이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무지하게 쉬워요. 제가 볼 땐 누굴 보면 알아요? 이미 백 세를 살아내신 어른들이 대단한 걸 하셨나요, 여러분? 어, 소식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박수! 자, 소식의 의미가 뭐죠? 네? 적게 먹는다. 저는 그렇게 해석해 드리고 싶지 않아요. 따라합시다. 소처럼 식사하자. 따라해봐요. 소처럼 식사하자. 채소를 많이 먹자 이 말입니다. 어, 그 손, 손은 또 어떻게 한다고요? 오래 씹어 돌리잖아. 오르르 씹어. 네. 소처럼 식사하는 게 제가 제안 드리고 싶은 거 하나예요. 그리고 봐요. 우리 주변에 이미 백 세를 살아내신 어르신들은 어때요? 구십 이상 살아내신 어르신들은 폭식해요, 안 해요? 폭식? 안 하세요. 그거 생각해보면 답은 다 나와 있어요. 자.